먼저 만나볼 선수 왈도 코르테스 아코스타입니다.
자, 아코스타 선수 현재 유에프씨의 무대에 들어와서 두 번의 승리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역시 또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 그 전에는 엘에프에이 헤비급 챔피언, 뭐 유에프씨에 어, 입성을 하고 있는 그 여러 선수들의 전형적인 루트를 밟아서 들어온 이 아코스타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 헤비급이기 때문에 역시 선수 자원이 좀 상당히 적은 그런 체급인 만큼 이 코르테스 아코스타의 존재 상당히 더 소중하다고 할 수 있겠고, 오늘 이제 또 베테랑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네. 자, 이어서 만나보겠습니다. 마르코스 데리마가 입장합니다.
자, 어찌 보면 이번 경기는 좀 신구 대결로 봐야 될 정도로 사실 이쪽은 굉장한 베테랑이죠.
음.
바로 어, 이천십사 년부터 유에프씨에서 활동을 계속해왔고, 현재야 뭐 헤비급 선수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원래 라이트 헤비급 선수로도 활동을 했었고요. 또 이천십사 년에 들어왔던 것은, 유에프씨에 들어왔던 것은 얼티밋 파이터 브라질의 세 번째 시즌, 무려 반달레이 실바와 차엘 소넨 간의 그 감정 싸움을 모토로 했던 시즌이었습니다.
양 선수를 지금부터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십 승 일 무 팔 패와 구 승의 두 명의 선수입니다. 서른일곱 살과 서른한 살. 신장 리치 모두 큽니다. 아, 바로 코르스, 아, 코르테스 아코스타가 말이죠. 무에타이 스타일과 스트라이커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가 오늘 준비된 두 번째 매치 헤비급 경기에서 만났습니다. 아, 이 바로 데리마가 얼마나 오래되고 강한 선수인지 보면 그 상대한 선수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오빈스 생 프뤼, 뭐 스테판 스트루브, 뭐 이런 선수들이 나오거든요, 이름이.
그렇죠. 아, 그렇죠. 어, 지금 세 번 연속으로 레그 킥을 날려봤던, 어, 데리마고요.
어, 리마!
어! 자, 레그 킥 이후에 지금 펀치도 맞췄습니다. 이번에 또 레그 킥.
어, 왼손 좋습니다.
어!
이거 사실상 약간 싱글고로 예상했던 경기인데 시원하게 출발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어, 갑자기 막 매운맛이 막 출몰하고 있어요.
순한 맛이 아닙니다, 지금까지는요.
네. 자, 신중합니다.
데리마, 데리마.
어! 아, 지금 다리 계속해서 묶고 있는 데리마.
네. 또다시!
어!
어, 이거 힘이 들어가기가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다가 빈틈, 어!
또 한 번! 이거 못 버티는데요.
어, 그리고 자, 클린치, 펀치 후에 클린치까지. 자, 아코스타가 지금 언덕 못 살리고 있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리마가 데리고 갑니다.
네.
펀치 꽂고 상대편을 그라운드를 끌고 내려가는 어, 마르코스 데리마입니다. 이게 베테랑의 노련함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백 잡고 있습니다. 바로 안드레 알롭스키도 최근 경기에서 rear naked choke로 물리쳤었는데요.
연승을 많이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만 아, 한 번쯤은 그런 걸 보여줬었던 선수인데 지금 또 만들어내기 위한 기가 막힌 빌드업을 하고 있습니다. 데리마 상당히 좋지 못합니다.
아, 일어났습니다. 억지로 좀 일어났는데 아, 약간 놓쳤죠.
빠져나옵니다.
데리마가 약간 놓쳤습니다.
자, 킥 뻗어보고 있습니다만 코르테스 아코스타 이미 조금은 힘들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안쪽 들어가는 데리마.
네.
아, 또 한 번 큰 거. 몸쪽. 지금 다리 쪽으로 화면이 갈 수밖에 없는 것이 비틀거리는 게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자, 자 들어갑니다. takedown 시도 바로 끌어올렸고요.
어, 자, 외려 이번에 아코스타가 잡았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붙어서 이 거리에서 knee kick을 좀 시도하고 있는 코르테스 아코스타.
뭐 일단은 밀리고 있는 코르테스 아코스타인데요. 자, 싸잡고 데리마가 돌려서 역전 꾀하고 있습니다. 왼쪽 어, 그렇죠.
뒤집어 놨습니다.
왼쪽 어깨 많이 집어넣었습니다. 클린치 상황에서 지금 양상을 좀 많이 바꿨죠.
네.
아, 좋습니다.
아, 자, 위험하다 판단해서 옆쪽으로 빠져나오는 코르테스 아코스타. 어, 이번에도!
어! 자, two hook 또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안쪽 이 또다시 레그 킥 데리마.
자, 잽에 이어서 바디. 아, 하지만 다시 레그 킥이죠.
이것만 꽂아도 끝나겠는데요, 이렇게.
어이구, 또 들어갑니다.
자, 아코스타의 다리가 많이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어, 숨을 거칠게 몰아쉬는데요.
자, 킥스윙 뒤차기를 한번 시도해봤던 코르테스 아코스타.
네. 아, 싸잡아서 넘기려고 합니다만. 자, 그건 막아냈는데 여전히 underhook. 어, 또 찌그러집니다. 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자, 손 빠져나왔고 knee kick으로 한번 반격하고 있는 사이에 일 라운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결국 양 선수의 일 라운드는 이렇게 마감됩니다. 자, 양 선수의 이제 이 라운드가 열립니다.
이 전적 자체가 데리마가 이십 전가량이 더 많은 데다가 또 그중 상당수가 UFC 내에서 싸운 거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 경험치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일 라운드에서 저희가 좀 완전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해결책을 찾아보려 하는데 지금 발이 자기 마음대로 안 움직여지죠.
지금 뭐 사실상 가만히 있다 보니까 다리가 걸려가지고 결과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멈춰 있으면 레그 킥이 또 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근데 너무 맞다 보니까 이렇게 맞다 보니까 이게 안 되거든요.
어이구, 어.
거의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춤을 추듯 움직입니다.
자, 구전 전승의 코르테스 아코스타 지금 패색이 짙어져 가고 있습니다.
킥으로 반격.
아, 레프트 훅 또 들어갔고요.
자, 팔을 아래쪽 내리면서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몸쪽으로 타격. 이번에 데리마입니다. 다양한 곳에 공략하고 있는 데리마. 자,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코르테스 아코스타.
Takedown 시도!
오! 잡았습니다. 그립 잡았죠. 자, 뽑기 직전.
뽑아서 갑니다. 여유롭게.
와,
그냥 원하는 거 다 하네요.
네. 저거 저 지금 왼팔 잡혀 있거든요. 근데 아, 코르테스가 오른팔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좀 괜찮을 수 있고요.
네.
자, 기무라 노리고 있는데 저거 쉽지 않습니다. 어어어, 기무라. 자, 근데 팔 너무 펴져 있죠.
자, 그리고 팔 방향도 약간씩 틀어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손목 이제 틀어가지고, 네. 아, 틀렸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기무라. 기무라 끝났어요. 오히려 손목 컨트롤.
자, 일단은 등을 한번 내줬는데.
아. 야, 근데 코르테스 아코스타가 파릇파릇 힘이 좋습니다. 지금. 진짜 그런 팍팍팍 하면서 순간적인 파워로 일어나는 거죠, 지금.
자, 데리마는 이 상황에서 안면 쪽에 펀치를 집어넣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일어났죠? 그리고 아, 깔끔하네요.
어, 이야.
톡 갑니다. 자, 반면에 코르테스 아코스타. 아, 이번에 rear choke가 살짝 안쪽으로, 아, 네.
어, 어, 일어납니다.
틀어나면서 빠집니다.
어, 달려든 아코스타도 투지 좋습니다.
자, 하지만 깔려있는 상황에서 절뚝거리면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코르테스 아코스타. 또 다시 다리.
어, 카프 킥.
아, 이거 펀치 나오는 게 늦어졌거든요.
맞습니다. 아, 밀고 들어갑니다만 다 커버링 위죠.
악으로 들어가는데.
어, 자, takedown. 지금은 데리마도 조금 몸이 무너졌고요, 중심이.
네. 자, 하지만 이번에도 다시 한번 상대편 몸쪽으로 타격.
아,
아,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계속 압박하고 있는 건 데리마입니다.
맞습니다. 다리 하나 빼면서 takedown은 막았는데 말씀 주신 대로 여전히 케이지에 몰려있는 아코스타고요.
자, 펀치를 쭉 한번 뻗어봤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 라운드도 끝이 납니다. 뒤쪽에서 펀치 쭉쭉 뻗고 있는 코르테스 아코스타.
아, 그러니까요.
이렇거든요. 아직도 한 방이 있다는 걸 계속해서 시도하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 뒷잔이 뭐가 나오고 펀치를 뻗자니 다리가 쫓아오지 못하는 바람에 충분하게 깊게 들어가지 못하고, 아, 이런 딜레마에 빠지고 있는 코르테스 아코스타인데 데리마는 그 부분을 굉장히 영리하게 이용하고 있는 삼 라운드 초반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데리마도 좀 지쳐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킥을 넣을 수 있을 만한 그럴 만한 체력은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데리마.
어, 뒤차기.
자, 중간중간 호흡을 한번 바꿔주고 있는 데리마입니다.
어, 레프트 훅으로 밀고 들어가 봤습니다, 데리마.
아, 어퍼 시도.
어,
하지만 뒤쪽으로 살짝 벗어나고 있는 데리마.
그러니까요.
흔들어오다가 아, 가죠.
어,
자, 하지만 삼 라운드를 보신 것처럼 상대적으로 유효타를 좀 더 꽂아놓고 있는 것은 코르테스 아코스타입니다.
네. 여튼 이전 라운드에 비해서 삼 라운드가 아코스타가 낫긴 합니다.
네. 지금 이 레그 킥 숫자는 뭐 경량급의 숫자에 준해도 정말 떨어지지 않을 만한 그런 빈도수인데요.
그렇죠. 어, 펀치 좋습니다. 코르테스 아코스타.
자, 자신의 긴 잽을 이용하기 위한 움직임이 있었는데 위험했군요.
어,
자, 잘 벗겨냅니다. 남은 시간 오십여 초.
오!
쐐기를 바랍니다.
Takedown! 자, 지금 잡, 잡힌 것으로 보이는데요. 뽑기 직전, 뽑기 직전. 과연 힘이 남아 있을까요?
구겨져 있는 상황입니다. 코르테스 아코스타.
맞습니다. 자, 아, 돌려내고 나왔고요.
자, 승리를 직감한 듯한 데리마. 아, 좋은 왼손 퍼팅.
어,
자, 주고받는 양 선수. 세 번째 라운드. 자, 들어가는 카운터가 깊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경기가 마감됩니다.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and all three judges have it twenty-nine twenty-eight for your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Pezão Marcos Rogerio
네. 일 점 차 세 명 모두.
자, 만장일치 판정승이 따랐습니다.
de Lima.
마르코스 데리마가 연승을 만듭니다.
I'm here with Marcos de Lima. Consistency is always something that people would look for from you. You have now won four out of five. Does it feel good to finally be finding your groove in the octagon?
Você venceu as últimas quatro das cinco últimas lutas.
꾸준함이 이제 델리마를 좀 상징한다는 얘기를 해줬는데 좀 이 리듬을 살려서 이렇게 멋진 경기를 해준 것에 대해서
É, tá, tá sentindo bem de estar tá voltando aquela, aquela, voltou o ritmo?
Com certeza.
그루브를 살려서 해준 게 어땠는지 물어봅니다.
Obrigado, D C, U F C.
Nine years here, obviously, thank you to U F C. Thank you so much for the comment, D C. You see the work. You see the evolution that I've had all throughout this time. Thank you for Waldo for being such a great opponent. You see how, how much better I am here, and thank you for my coaches. And actually, this is a, de- a fight that I like to dedicate to my first coach, Evaldo de Lima. He's not here with us, but he's always gonna be represented right here.
자, 이렇게 해서 헤비급 매치, 아, 마르코스 데리마가 승리를 따내면서 두 번째 경기의 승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